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페이지수로 이 페이지, 신약 이 페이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를 예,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이따가 새로 오신, 오랜만에 오신 분들 다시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 성탄 인사가 좀 늦었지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 땅에 모, 이 땅에 고통받는 모든 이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추운 겨울에 성탄절을 맞아서 그런지 성탄절에는 불우한 이웃이 더 생각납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함을 전해주고 며칠 안 남은 한 해 마무리도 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올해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계속된 코로나의 위협 속에서 우리 고흥 지역의 방역막이 뚫려서 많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런 중에도 우리 교회 확진자가 없는 것 불행 중 다행이라며 감사했습니다. 답답한 환경 가운데서도 봄, 가을에 남성교회 또 여전도회 교우들 바람이라도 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참 좋았지요. 네, 그런가 하면 또 연세가 많으신 교우들 한 분씩 떠나 보내기도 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원치 않는 일, 교회에 시험이 닥치기도 했습니다. 오늘 성탄의 기쁨 속에서 한 해 안타까운 순간들, 묵은 것들 다 털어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복음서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두 곳인데 이 두 곳 모두 예수님의 족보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마태복음은 아브라함부터 위로 이어지는 족보를 기록하는데 누가복음에는 예수님부터 위로 올라가 하나님까지 이어지는 족보입니다. 마태복음은 철저히 유대인의 관점에서 기록했기 때문에 그들의 시조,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족보를 더 의미 있게 여길 것이 분명합니다. 그에 비해 누가복음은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기록했으니 아브라함보다 더 올라가 하나님까지의 족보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두 복음서에 나오는 족보 가운데 공통으로 가장 중요한 인물 한 명을 꼽으라고 하면 다윗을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 왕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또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새가 누구입니까? 이새, 다윗의 아버지로서 다윗 가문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으로서 메시아가 온다면 어디서 와야 됩니까? 반드시 베들레헴에서 오실 것이라고 그들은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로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의 첫째 조건, 베들레헴 출신이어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에서 빌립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할 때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말한 것은 메시아는 나사렛이 아니라 반드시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한다 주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지난해부터 팬데믹, 팬데믹이 뭡니까? 코로나가 세계적으로 대유행하여 참으로 어려우, 어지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질병이 온 세상을 우울하게 만든 한 해였습니다.
몇 명 이상은 모이지도 못하게 하니까 그 쓸쓸함은 더욱 깊어만 갑니다. 우울증 걸리게 생겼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쩌면 첫 번째 성탄절 분위기도 이와 같았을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아기가 태어날 때면 그 집 주위에 둘러서서 사람들이 환영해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은 달랐습니다. 결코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심지어 산모가 몸을 누일 곳조차 없어서 마구간에서 외롭게 출산했다고 전합니다. 온 세상의 구주께서 그렇게 가장 낮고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은 목자들이 한밤중에 천군 천사의 노래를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구주 예수께서 탄생하실 것을 가장 먼저 전하여 들은 사람이 목자, 목동이라는 사실은 의미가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구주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사람들이 바로 목자, 목동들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목동은 가장 천한 직업으로 유대인들이 기피하는 직업이었습니다. 밤낮 구별 없이 일을 해야 하니 몸도 힘들었고 씻을 수 없는 환경이라 종교적으로도 정결법을 지킬 수 없어 죄인 취급을 받았는데, 이러한 종교적인 것이 어쩌면 그들에게는 더 큰 걸림돌이었을 것입니다. 목동과 같은 직업이나 신분뿐만이 아니라 신체적인 장애, 결핍도 비슷하게 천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탄절을 맞아 예수님의 이름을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이름을 지을 때 당연히 의미를 두는데 중요한 인물, 하나님께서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더욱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천사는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두 가지로 일러주었습니다. 누구와 누굽니까? 예수와 임마누엘입니다. 먼저 예수는 발음이 좀 중요합니다. 히브리어로 예슈아가 정확한 발음으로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예수라고 하면 다른 그 헬라어로 다른 뜻이 있기 때문에 이 히브리어로 예수란 말이 다른 뜻이 있기 때문에 예슈아라고 정확히 발음할 필요가, 발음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여러분, 이 고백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떤 누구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오랜 역사 속에서 몸소 체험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광야 사십 년 동안이나 신발과 의복이 해지지 않게 하시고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이처럼 예수라는 이름에는 다른 어떤 것도 믿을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 구원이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같은 이름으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호세아가 있습니다. 이들도 모두 구원하신다는 뜻이 담겨 있는데 천사가 일러준 예수란 이름 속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운명이 이미 암시되어 있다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독수리가 날개를 펼쳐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하나님이 그 백성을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또 이사야는 물가운데로 건널 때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요 불속을 걸어가도 동행하며 지켜주신 하나님이라고 찬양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렇듯 임마누엘이신 주님은 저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와 우리에게 동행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모릅니다. 올 한 해 가장 힘든 시기가 언제였던가 돌아볼 때 몸이 괴로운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만 누구도 자신을 돌아봐 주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도 나를 버리신 것 아닐까 의심이 들 때 가장 힘들었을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몸보다 마음에서 생겨난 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슬퍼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마음먹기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이 느껴질 때, 혼자 버려졌다고 느껴질 때 가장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임마누엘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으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아이를 낳지 못하다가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때 하나님께서 사라의 태를 열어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젖될 무렵 사라는 여종 하갈과 그에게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을 쫓아내라고 합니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고 하면서 쫓아낸 것입니다.
그렇게 쫓겨나 광야에서 방황하던 하갈은 울부짖는 아들 이스마엘을 보며 깊이 절망했습니다. 하갈은 땅바닥에 주저앉아 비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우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천사가 나타나 비통하게 울고 있는 하갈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팔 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이 눈을 밝히시자 하갈은 그곳에서 샘을 발견하여 물을 길러 아들을 먹입니다. 그곳에 이미 샘이 있었지만 절망의 어둠으로 그 샘을 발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비록 언약의 자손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울부짖는 자의 소리를 외면치 않으셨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 속의 눈물을 보실 때 그냥 넘기시지 못하며 어느 곳에 있더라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고백은 바로 이런 체험이 담긴 믿음의 고백입니다. 또한 임마누엘의 주님은 세상에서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의 어떤 모습이 가장 감동적입니까? 저는 가장 밑바닥 사람들을 대하시는 모습에서 큰 은혜를 받습니다. 절박한 처지의 나환자, 청각, 시각 장애인, 굶주린 무리, 불결하다고 죄인 취급받던 사람들, 그렇게 버림받은 사람들을 품어주시는 주님을, 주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낮고 그늘진 곳, 눈물과 한숨이 있는 곳으로 향하셨는데 우리는 지금 애써 그런 곳을 피하며 눈 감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성탄절을 맞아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겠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특별히 억울한 일을 당한 이들, 애로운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손길을 전해 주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고백했다면 이 고백에 따른 바른 신앙생활의 모델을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께서 저 멀리 하늘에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가운데 성육신하셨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은 우리의 희로애락을 똑같이 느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쁨과 슬픔, 고통과 애환을 그대로 느끼고 이해하신다는 사실이 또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없이 아플 때 아프다고 하소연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공포 앞에서 떨더라도 믿음 없다고 책망하지 않고 위로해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주변에 연로하신 교우들 그리고 병이 깊은 제 부친을 보면서 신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최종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보다 예수 믿어 영혼의 구원을 얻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구원받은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물론 영혼의 구원만 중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육신의 삶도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참되고 보람되고 가치 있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한 삶은 어떻게 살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가? 큰 틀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너희에게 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웃 사랑에는 상당한 희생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만 내가 싫은 것 남에게 하지 않고 더 나아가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사실 이것이 이웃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대부분 연로하셔서 남을 돕기보다 도움을 받을 입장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만 우리에게 마음이 있다면 작은 것이라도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엊그저께 뉴스를 보니, 보다가 어, 한 가지 알았습니다. 경기도에서 흥미로운 사업을 시범적으로 벌였다고 합니다. 어떤 것이냐면 배고픈 사람은 누구나 무료로 식품을 가져가도록 무료 가게를 열었는데 처음에는 옆에 사람들이 제대로 운영이 될 것인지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가게가 엉망이 되면 어떡하나 금방 문제점들이 드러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작하니 잔잔한 감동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끼니를 걱정할 정도로 가난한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데 그 가난한 사람 중 어떤 이는 자기보다 더 가난한 이를 위해서 식료품을 기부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감동적인 사연들 속에서 무료 식료품 가게는 서른일곱 곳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요즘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 인물들의 체험을 기록한 책을 읽다가 그들의 공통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위대한 인물들은 어떤 종교나 철학에 상관없이 깊은 영적인 체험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생을, 이 땅의 삶을 여행이라고 말합니다. 저 먼 곳, 영으로만 존재하던 세계에서 잠시 육신을 입고 지구라는 별나라로 여행 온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사실 성경이 말씀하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본향이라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돌아갈 본향이 따로 있습니다. 허락해 주신 시간 동안 육신을 입고 주님과 함께 이 땅에 살다가 부르시면 어떤 미련도 없이 땅의 것 다 놔두고 그 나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천상병님의 시 귀천을 들려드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귀천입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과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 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아무리 오래 살더라도 백 살을 넘기기 쉽지 않습니다. 백 년이 길다면 길지만 영원한 우주의 시간에 비하면 그야말로 찰나의 순간일 것입니다. 인생이 소중한 이유, 단 한 번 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거나 반복해서 살 수 있다면 소중함을 모를 수 있는데 한정된 시간 속에서 한 번만 경험할 수 있으니 더욱 소중하다고 말합니다. 잠시 여러분의 옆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보십시오.
바로 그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곧 인생인데 그 시간 속에서 만나는 이웃들이 우리의 인생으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소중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임마누엘의 고백에 담긴 뜻을 다시 헤아려 봅니다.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홀로 두시지 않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기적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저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신음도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육신을 입으신 임마누엘, 우리 곁에 오신, 우리 곁에 오셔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늘 느끼며 그렇게 사는 것이 복된 삶임을 믿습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